이건 정말 기적입니다. 선진국들이 수십 년간 실패했던 일을 단 하나의 나라가 불과 몇 년 만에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굶주림에 시달리던 마을들이 이제는 풍요로운 수확을 거두고 절망 속에 있던 사람들의 얼굴에 희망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탐사 저널리스트도 믿을 수 없었던 이 변화, 그 중심에는 한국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원조다라는 찬사를 받게 된 한국의 놀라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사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영국 비비씨의 탐사 저널리스트 에드워드 마틴이라고 합니다. 이십 년 넘게 세계 각국의 분쟁 지역과 빈곤 국가를 다니며 국제 원조의 실태를 취재해왔죠. 솔직히 말해 그동안 본 원조 현장들은 대부분 실망스러웠습니다. 화려한 약속과 달리 현지인들의 삶은 크게 나아지지 않았거든요. 몇 해 전 초여름, 저는 케냐의 수도 나이로비 공항에 내렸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의 아프리카 원조 프로젝트를 취재하기 위해서였어요. 코피아라고 불리는 이 프로젝트는 케냐 농촌 지역의 감자 재배 기술을 전수한다고 했지만 저는 반신반의했습니다. 그동안 너무 많은 선진국들의 보여주기식 원조를 봐왔으니까요. 나이로비에서 트럭을 타고 사 시간을 달려 중부 고원지대에 도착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은 너무나 익숙했어요. 메마른 땅, 허름한 가옥들, 그리고 지친 표정의 주민들. 여기도 다를 바 없겠지라고 생각했죠. 코피아 센터로 향하는 길에서 만난 현지 가이드 조셉은 저와 다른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마틴 씨, 한국 사람들이 온 이후로 우리 마을이 많이 달라졌어요. 정말 놀라실 거예요. 그의 말에 저는 속으로 웃음을 참았습니다. 얼마나 많은 가이드들이 똑같은 말을 했었는지 모르겠어요. 코피아 센터에 도착하자 한국인 농업기술자 김민수가 저를 맞이했습니다. 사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그는 오랜 현장 경험이 묻어나는 그을린 얼굴을 하고 있었죠. 마틴 씨, 환영합니다. 우리가 하는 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저는 그가 곧 화려한 통계와 사진들을 꺼내들 거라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특별한 설명 없이 저를 트럭에 태우고 바로 현장으로 안내했어요. 말보다는 직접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트럭은 먼지 나는 길을 따라 마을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창밖으로 조금씩 달라지는 풍경이 보였어요. 메마른 땅 사이사이에 푸른 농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가 도착한 곳에서 저는 예상치 못한 광경을 목격했죠. 넓은 들판에는 싱싱한 감자잎이 무성했고 현지인들이 한국인 기술자들과 함께 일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지금까지 봐온 원조 현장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화려한 간판도 기념사진을 찍는 정치인들도 없었죠.
오직 진짜 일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이건 정말 말을 잇지 못했어요. 김민수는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직 시작에 불과합니다. 더 많은 것을 보여드릴게요. 다음 날 아침, 저는 김민수와 함께 코피아 센터의 본격적인 투어를 시작했습니다. 김민수는 저에게 코피아가 해외 농업기술 개발 사업의 약칭으로 한국농촌진흥청이 이천구 년부터 운영하는 국제농업기술협력 프로그램이라고 설명했어요. 전 세계 스물두 개국의 센터가 있다는 말에 솔직히 놀랐습니다. 저는 한국의 국제 원조 활동이 이렇게 광범위한지 몰랐거든요. 우리는 감자 재배 시범 마을 사업을 중점적으로 진행해왔어요. 김민수가 자료를 보여주었습니다. 다른 원조 기관들과 달리 그들은 화려한 수치나 과장된 성과를 내세우지 않았어요. 오직 실제 데이터와 결과만을 담담하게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로 방문한 곳은 감자 재배 교육장이었습니다. 현지 농부 이십여 명이 한국인 농업 전문가로부터 감자 심는 법을 배우고 있었어요. 그런데 단순히 감자를 심는 방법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무병 씨감자 선별부터 적절한 심는 간격, 비료 사용법, 병충해 방제까지 체계적으로 교육하고 있었죠. 우리는 단순히 감자를 나눠주는 게 아니라 지속 가능한 감자 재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김민수의 설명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의 말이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 실제 행동으로 옮겨지고 있다는 것이 눈에 보였거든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그들이 한국 강원도에서 가져온 감자 품종을 케냐 기후에 맞게 개량했다는 점이었습니다. 한국의 감자가 케냐에서도 잘 자랄 수 있나요? 제가 의아해하자 김민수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처음엔 저도 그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삼 년간의 연구 끝에 케냐 고원지대에 적합한 품종을 개발해냈죠. 결과적으로 일반 품종보다 수확량이 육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감자 저장고를 방문했습니다. 이곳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단순한 구조로 효율적인 저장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것이었어요. 이전에는 수확한 감자의 삼십 퍼센트가 부패했지만 이 저장 시스템 덕분에 손실률이 오 퍼센트 이하로 줄었습니다. 김민수의 설명에 현지 농부 무사 아흐메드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전에는 감자를 심어도 병충해 때문에 제대로 수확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한국이 가르쳐준 방법 덕분에 감자 생산량이 세 배로 늘었답니다. 게다가 감자를 더 오래 보관할 수 있게 되면서 시장에도 팔 수 있게 됐어요. 아흐메드의 눈빛에서 진정한 변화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지금까지 취재해온 다른 원조 프로젝트에서는 보기 힘든 광경이었어요. 보통은 원조 물품을 받는 수동적인 수혜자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하지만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자신감과 희망이 담겨 있었어요. 오후에는 예상치 못한 곳을 방문했습니다. 바로 현지 초등학교에 마련된 작은 농장이었어요. 아이들이 선생님과 함께 감자를 심고 가꾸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만으로도 벅찰 텐데 왜 농사를 짓는 거죠?
제가 현지 선생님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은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우린 단순히 감자를 키우는 게 아닙니다. 감자는 우리의 미래를 바꾸는 씨앗이죠. 이 아이들이 자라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기술을 전할 테니까요. 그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아이들이 갓 수확한 감자를 들고 달려왔습니다. 오늘 저녁에 감자 요리를 해드릴게요. 아이들의 해맑은 웃음소리가 학교 마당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 어딘가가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이것이 진정한 원조의 모습일까? 처음으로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코피아 센터에서 보낸 지 삼 주째, 케냐 중부 지역에 갑작스러운 가뭄이 찾아왔습니다. 두 달 동안 비가 거의 내리지 않았고 농작물들은 하나둘씩 시들어가기 시작했어요. 당연히 감자밭도 위기를 맞았습니다. 현지 농부들의 얼굴에는 걱정과 불안이 역력했어요. 이제 코피아 팀도 떠날 때가 됐겠군요. 저는 김민수에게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봐온 원조 프로젝트들은 대부분 위기가 닥치면 슬그머니 철수했거든요. 특히 자연재해나 정치적 불안이 생기면 더더욱 그랬습니다. 김민수는 제 말을 듣고 웃기만 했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우리는 이제 겨우 시작했습니다. 이런 가뭄은 예상했던 일이에요. 그날 오후 저는 김민수와 다른 한국 기술자들이 긴급회의를 소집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들은 현지 농업 전문가들과 함께 지도를 펼쳐놓고 무언가를 열심히 논의하고 있었어요. 호기심이 생겨 저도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오셨군요, 마틴 씨. 저희가 지금 가뭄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김민수가 저를 보고 말했어요. 다행히 이 지역의 지하수가 풍부하다는 것을 미리 조사해 두었지요. 그들의 계획은 단순하면서도 효과적이었습니다. 현지에서 구할 수 있는 자재들을 활용해 소규모 관개시설을 구축하는 것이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태양광 패널을 이용한 지하수 펌프 시스템이었어요. 전기가 부족한 이 지역에서 태양광은 가장 완벽한 해결책이었습니다. 이 시스템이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요? 제가 의구심을 표현하자 김민수는 자신있게 대답했어요. 이미 비슷한 시스템을 다른 지역에서 성공적으로 운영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 지역의 특성에 맞게 약간 변형했을 뿐이죠. 다음 날부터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마을 주민들과 한국 기술자들이 함께 땅을 파고 파이프를 설치하고 태양광 패널을 세웠어요. 가장 놀라운 것은 이 모든 장비가 현지에서 구할 수 있는 것들이었다는 점입니다. 복잡한 수입 장비가 아니라 현지 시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부품들로 시스템을 구축했기 때문에 향후 유지 보수도 현지인들 스스로 할 수 있었죠. 작업은 일주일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펌프가 가동되자 지하수가 관개 시스템을 통해 감자밭으로 흘러들어가기 시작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기쁨의 함성을 질렀고 아이들은 물이 흐르는 파이프 주변에서 춤을 추었습니다. 이거 정말 효과가 있네요. 저는 감탄했습니다. 김민수는 미소를 지었지만 그의 표정은 여전히 진지했어요. 중요한 것은 이 시스템을 현지 주민들 스스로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떠나도 이 시스템은 계속 작동해야 하니까요.
그 말대로 다음 며칠 동안 한국 기술자들은 현지 주민들에게 시스템 운영법과 유지 보수 방법을 교육했습니다. 특히 리차드 바리아라는 농부가 빠르게 기술을 습득했어요. 그는 이전에도 코피아 센터에서 감자 재배법을 배워 소득을 크게 늘렸던 사람이었습니다. 코피아 덕분에 제 아이들을 학교에 보낼 수 있게 됐어요. 리차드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전에는 감자를 많이 키워도 제대로 팔 곳이 없었지만 이제는 협동조합을 통해 더 좋은 가격에 팔 수 있게 됐거든요. 가뭄은 두 달 가까이 지속되었지만 감자밭은 살아남았습니다. 관개 시스템 덕분에 오히려 생산성이 더 높아졌다는 것이 놀라웠어요. 한국 기술자들은 이 기회를 통해 물 효율성이 높은 감자 재배법을 가르쳤고 농부들은 이를 열심히 배웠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면서 저는 한국의 원조 방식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일시적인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었어요. 위기는 그들에게 떠날 이유가 아니라 더 나은 해결책을 찾을 기회였던 것입니다. 가뭄이 끝난 후 저는 마을 주민들이 감자 농사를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놀랍게도 위기가 오히려 그들에게 새로운 기회가 되었어요. 관개 시스템 덕분에 농부들은 이제 계절에 관계없이 좀 더 안정적으로 감자를 재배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어느 날 아침 코피아 센터의 회의실에서 흥미로운 모임이 열렸습니다. 리차드를 포함한 십여 명의 농부들이 모여 무언가를 열심히 논의하고 있었어요. 김민수의 허락을 받고 참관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논의하는 것은 마케팅 협동조합 설립에 관한 것입니다. 리차드가 저에게 설명해 주었어요. 개별 농가로는 시장에서 좋은 가격을 받기 어렵지만 협동조합을 통해 함께 움직이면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거든요. 이 회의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한국 기술자들이 조언은 하지만 결정은 농부들이 직접 내리도록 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경험을 공유하면서도 현지 상황에 맞는 해결책을 농부들 스스로 찾도록 도왔어요. 회의가 끝난 후 김민수와 함께 마을 주변을 걸었습니다. 수확철이 다가오면서 감자밭은 생기를 되찾고 있었어요. 주민들의 얼굴에도 미소가 번졌고 아이들은 학교에서 돌아와 감자밭에서 부모님을 돕고 있었습니다. 코피아 프로젝트가 이 마을에 끼친 영향이 정말 놀랍네요. 제가 감탄했어요. 단순한 기술 전수가 아니라 마을 전체를 변화시켰어요. 김민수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그것을 목표로 했어요. 감자는 수단일 뿐이죠. 진짜 목표는 이 마을 사람들이 스스로 미래를 개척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의 말에 깊은 공감이 갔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봐온 원조 방식과 한국이 하는 방식의 차이가 명확해졌어요. 다른 나라들은 물고기를 던져주지만 한국은 낚시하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었던 거군요. 김민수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것보다 더 나아가려고 합니다. 우리는 그들이 자신만의 낚싯대를 만들고 다른 사람에게도 가르칠 수 있도록 돕고 싶어요.
그날 저녁 제 취재 노트를 다시 읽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한국의 원조 프로젝트를 비판적으로 취재하려 했던 제 계획이 부끄럽게 느껴졌어요. 처음부터 저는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고 그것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달았습니다. 다음 날 학교 농장을 다시 방문했습니다. 아이들은 이제 감자를 수확하고 있었어요. 그들의 얼굴에 핀 환한 미소가 인상적이었습니다. 한 아이가 제게 다가와 자랑스럽게 방금 캔 감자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감자는 제가 직접 심고 가꾼 거예요. 이제 저도 큰 농부가 되면 더 많은 감자를 키울 거예요. 아이의 눈빛에서 미래를 보았습니다. 코피아 프로젝트는 단순히 현재의 식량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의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었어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원조였죠. 저는 제 기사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한국의 코피아 프로젝트가 어떻게 기존의 원조 패러다임을 뒤집고 진정한 자립을 이끌어내고 있는지 세계에 알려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이것은 비판할 대상이 아니라 배우고 전파해야 할 모델이었습니다. 이게 진짜 도움이라는 거구나. 저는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아프리카의 미래에 대한 진정한 희망을 보았습니다. 그 희망은 한국에서 온 작은 감자 씨앗에서 시작되고 있었어요. 프로젝트가 진행된 지 여섯 개월이 지났을 무렵, 저는 코피아 센터에서 멀리 떨어진 다른 마을을 방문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곳은 공식적으로 코피아 프로젝트가 진행되지 않는 지역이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곳에서도 비슷한 방식의 감자 재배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 기술을 알게 되셨나요? 제가 현지 농부에게 물었습니다. 그는 자랑스럽게 대답했어요. 리차드가 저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는 매주 토요일마다 와서 우리 마을 사람들에게 한국에서 배운 기술을 전수해주고 있어요. 코피아 센터로 돌아와 이 이야기를 김민수에게 전했습니다. 그의 반응이 놀라웠어요. 그는 전혀 놀라지 않았고 오히려 기대했던 일이라는 듯 미소 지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바입니다. 지식이 퍼져나가고 현지인들 스스로 변화의 주체가 되는 것이죠. 김민수는 저를 한쪽으로 데려가 흥미로운 계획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향후 이 년 동안의 로드맵이었어요. 놀랍게도 그 계획에는 한국 기술자들이 점진적으로 철수하고 모든 운영권을 현지인들에게 이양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영원히 여기 있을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떠난 후에도 이 프로젝트가 지속되는 것이죠. 코피아 센터에서는 이미 현지인 트레이너를 양성하고 있었어요. 리차드를 포함해 열 명의 현지인들이 한국 기술자들로부터 집중 교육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감자 재배 기술뿐만 아니라 기술을 가르치는 방법까지 배우고 있었어요. 어느 날 오후 저는 한국 기술자들이 현지인 트레이너들에게 시설을 공식적으로 이양하는 작은 의식에 참석했습니다. 감자 저장고, 씨감자 생산 시설, 교육장 등 모든 시설의 열쇠가 현지인들에게 전달되었어요. 이제 이곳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인이고 여러분이 미래를 결정합니다. 그 자리에서 리차드가 대표로 나와 소감을 말했습니다. 한국 친구들 덕분에 우리는 이제 스스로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소중한 배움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눌 것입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코피아 센터는 이제 메루 농업혁신센터라는 새 이름으로 현지인들에 의해 운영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은 조언자 역할로 물러났고 주요 결정은 모두 현지인 위원회에서 내리게 되었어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이 센터가 단순히 기술 전수만이 아니라 농업 관련 사업까지 확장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씨감자 생산, 감자 가공품 개발, 농기구 대여 서비스 등 다양한 소규모 사업이 진행되고 있었어요. 이 사업들은 센터의 운영 자금을 확보하는 동시에 지역 경제에도 기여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한국 없이도 스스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리차드의 이 말이 제 가슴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원조의 성공이 아닐까요? 원조 제공국 없이도 스스로 지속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 한국의 코피아 프로젝트는 단순한 기술 전수를 넘어 현지 농업 구조 자체를 변화시키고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센터를 떠나기 전 저는 한국 기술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왜 이렇게 현지인들의 자립을 중요시하나요? 계속 한국의 영향력을 유지하는 것이 더 유리하지 않을까요? 김민수의 대답은 간단했습니다. 한국도 과거에 많은 나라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도움을 되돌려줄 차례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케냐 사람들이 진정으로 잘 사는 것이지 한국의 영향력 확대가 아닙니다. 그의 진심 어린 말에 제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이 다른 원조 국가들과 차별화되는 점이었습니다. 그들은 진정으로 케냐 사람들의 자립과 발전을 원하고 있었어요. 취재를 시작한 지 두 달이 지난 어느 날 아침, 저는 숙소에서 컴퓨터 앞에 앉아 고민에 빠졌습니다. 원래 이 취재의 목적은 한국의 원조 프로젝트를 비판적으로 분석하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제가 본 현실은 제 예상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전해야 할까? 스크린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을 때 문득 코피아 센터에서 만난 아홉 살 소녀 와냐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와냐는 학교 농장에서 가장 열심히 일하는 아이였어요. 어느 날 저는 그녀에게 왜 그렇게 열심히 감자를 가꾸는지 물었습니다. 제 동생이 아파요. 의사 선생님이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어야 한다고 했어요. 이 감자로 동생을 건강하게 해줄 거예요. 그 순간 와냐의 눈에서 본 결연한 의지가 제 마음을 두드렸습니다. 그리고 취재 마지막 날, 그녀가 제게 건넨 작은 종이봉투도 떠올랐어요. 열어보니 감자 씨앗이 들어있었습니다. 마틴 아저씨도 집에 가서 심어보세요. 그럼 저희를 잊지 않을 거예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가 전해야 할 이야기는 냉정한 비판이 아니라 이 진실이었어요. 한국이 심어놓은 작은 씨앗이 어떻게 케냐의 미래를 바꾸고 있는지 그 감동적인 현실을. 결심을 굳힌 저는 지금까지 작성해온 기사를 완전히 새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제목은 한국이 만든 감자혁명, 아프리카의 희망을 심다로 정했어요. 기사에는 단순한 사실과 통계만이 아니라 제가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담았습니다. 리차드가 코피아 센터에서 배운 기술로 자녀들의 대학 학비를 마련한 이야기, 와냐처럼 학교 농장에서 미래를 키우는 아이들의 이야기, 그리고 김민수를 비롯한 한국 기술자들이 보여준 헌신의 이야기를. 기사를 마무리하며 저는 한국과 기존 선진국들의 원조 방식을 비교했습니다. 선진국들이 놓친 해답, 한국이 보여주다. 기사를 편집부에 보내고 나서 마지막으로 코피아 센터를 방문했습니다. 김민수와 함께 감자밭을 거닐며 지난 두 달을 회상했어요. 기사는 잘 마무리되었나요? 김민수가 물었습니다. 네, 하지만 처음 의도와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되었어요. 김민수는 웃기만 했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알고 있었다는 듯이요. 마지막 날 저녁 마을 사람들이 작별 파티를 열어주었습니다. 감자로 만든 다양한 요리가 테이블에 가득했어요. 특히 감동적이었던 것은 와냐가 만들어온 감자 수프였습니다. 그녀의 동생도 이제 건강을 되찾아 함께 와 있었어요. 파티가 한창일 때 리차드가 마이크를 들고 일어났습니다. 그는 감사의 말을 전한 후 놀라운 소식을 전했어요. 저희 마을의 감자 협동조합이 케냐 최고의 농산물 품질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내년부터는 유럽으로 유기농 감자를 수출하기로 계약을 맺었습니다. 환호성이 터져나왔고 마을 사람들은 기쁨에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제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가난에 허덕이던 마을이 이제는 국제시장에 진출하게 된 것입니다. 파티가 끝나고 숙소로 돌아오는 길, 저는 와냐가 준 감자 씨앗 봉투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어요. 영국에 돌아가면 제 뒷마당에 이 씨앗을 심겠다고요. 그것은 단순한 감자가 아니라 희망의 씨앗이었으니까요. 다음 날 비행기를 타기 전 마지막으로 코피아 센터의 감자밭을 둘러보았습니다. 아침 햇살 아래 일하는 농부들, 학교로 가는 길에 농장을 들르는 아이들, 그리고 미래를 향해 함께 걸어가는 한국과 케냐 사람들의 모습이 아름다웠습니다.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한국이 왜 희망이 되었는지. 그렇게 저는 완전히 달라진 시각으로 케냐를 떠났습니다. 한 나라가 진정으로 다른 나라를 돕는다는 것의 의미를 깨달은 채로요. 런던으로 돌아온 지 이 주 후 제 기사가 비비씨 온라인 메인 페이지에 실렸습니다. 한국이 만든 감자혁명, 아프리카의 희망을 심다라는 제목의 이 기사는 예상보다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수많은 독자들이 댓글을 통해 새로운 형태의 원조 방식에 대한 호기심을 표현했어요. 제 기사 이후 대한민국과 유엔 식량농업기구의 협력 칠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행사에서 코피아와 같은 한국의 농업기술 전수 모델이 논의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한국의 국제적 위상이 높아짐에 따라 에프에이오와 같은 국제기구에 대한 분담금도 증가하고 한국의 국제적 역할이 확대되고 있었어요. 김민수로부터 받은 이메일에는 반가운 소식이 담겨 있었습니다. 코피아 센터의 성과를 본 주변 국가들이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이었어요. 특히 케냐 내 다른 지역에서도 이 모델을 적용하고 싶다는 요청이 늘고 있다고 했습니다. 마틴 씨의 기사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 방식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민수의 이메일에는 사진 한 장이 첨부되어 있었습니다. 와냐와 그녀의 동생이 학교 농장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사진 밑에는 와냐가 직접 쓴 듯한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마틴 아저씨, 감자 씨앗은 심으셨나요? 저희도 잘 지내고 있어요. 이제 저도 커서 농업 선생님이 될 거예요. 그 사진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제 런던 아파트 뒤 작은 정원에는 이미 와냐가 준 감자 씨앗이 자라고 있었거든요. 영국 기후에 맞지 않을 거라는 걱정과 달리 그 씨앗은 싹을 틔웠습니다. 마치 희망은 어디서든 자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듯이요. 육 개월 후 저는 유엔에서 개최하는 지속 가능한 개발 포럼에 연사로 초청받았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코피아 센터에서 경험한 이야기를 나누었고 앞으로의 국제 원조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진정한 원조는 의존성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립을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한국이 케냐에서 보여준 것처럼요. 강연이 끝난 후 한 젊은 한국 외교관이 다가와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는 제게 고마움을 전하며 이렇게 말했어요. 한국도 한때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우리는 많은 나라의 도움을 받았죠. 이제 우리가 그 도움을 갚을 차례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물질적인 지원이 아니라 우리의 경험과 지식을 나누는 방식으로요. 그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코피아 프로젝트의 정신이었으니까요. 지금도 저는 종종 케냐의 그 마을을 생각합니다. 와냐가 어떻게 자라고 있을지, 리차드의 협동조합은 어떻게 되었을지, 그리고 한국이 심은 희망의 씨앗이 아프리카 전역에 어떻게 퍼져나가고 있을지 상상해봅니다. 제 정원에 자란 감자는 이제 꽃을 피웠습니다. 매일 아침 그 꽃을 보며 저는 기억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작은 씨앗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그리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가장 큰 희망이 피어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늘은 한국의 농업기술이 아프리카의 희망을 심은 코피아 프로젝트에 관한 영국 저널리스트의 사연이었습니다. 한국의 농업기술 전수 방식과 그 놀라운 성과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단순한 원조가 아닌 지속 가능한 자립을 이끌어낸 한국의 혁신적인 접근법이 케냐의 농부들에게 새 삶을 선물한 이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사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내일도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감동신호등이었습니다.